재에 대해서 우리가 되게 되게 좋게 생각하잖아요. 그런데 재 자체는 그 재운이 오거나 그러면 어 저거 하면 좋을 텐데 이렇게 느끼는, 우리한테 홀리게 하는 어떤 환상 같은 걸 말해요. 그러니까 재운이 왔다는 것은 야 저거 하면 부자 될 거야 이렇게 하든지 저거 가지면 정말 행복할 거야 이렇게 하면서 내 욕망을 부추기고 그걸 갖다 평가 내리고 맛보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. 근데 재의 특징이라는 게 뭐냐면 환상이거든요. 꿈이에요. 그러니까 저게 보이지만 그것이 진짜로 뭐랄까 먹어보면 별거 아니라는 거야. 그러니까 가져보면 별거 아니라는 거야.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 정말 아 일억만 있었으면 좋겠다. 근데 일억 생겨봐. 아 나 백억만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지. 그러니까 그것이 뭔가 있잖아요. 재운이 오면 그런 환상이 홀려요. 이게 정말 더 아름답다든지 편하다든지 이런 걸로 가게 되거든요. 근데 그거에 대해서 네가 홀림을 당해라 뭐 이런 느낌이야. 저도 재운에 그러니까 무술대운이라는 게 왔거든요. 그 전대운이. 그럼 완전히 재였어요. 그러니까 천간지지가 다 재였는데 그때는 나는 뭐 이렇게 사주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이거 공부해가지고 엄청나게 잘하면 뭐랄까 난 세상을 다 깨달을 수 있을 거야. 이런 느낌 있잖아요. 그러니까 뭔가 환상이 나를 갖다 지배하게 돼요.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막 열망을 가져요. 그러면 아끼고 절약하든지 아니면 되게 열심히 해야 하든지. 그래서 재성 있는 사람들은 뭔가 진짜 꽂히면요 그것밖에 없는 그 느낌으로 뭔가 그 목적을 향해서 움직이거든요. 그러니까 재를 더 간단하게 얘기하면 앞에 사탕이 있어. 그러니까 초콜릿이 있는데 이 초콜릿을 너 안 먹으면은 한 시간만 참으면 너한테 초콜릿 열 개를 줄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내가 진짜 배고픈 식상 같은 경우는 그냥 먹어버려. 아 지금 지금 먹고 싶은데 먹어야지. 근데 쟤는 절대 안 먹어. 그냥 열, 열 개를 꼭 저기 나중에 먹으려고 한다고요. 열 개 준다는데 지금 어떻게 먹어? 그러니까 재의 특징은 뭐냐면 지금 여기 있는 상태가 아니라 미래의 어떤 상태를 갖다가 우리가 꿈꾸기 때문에 현재를 희생해버려요. 그래서 재가 있으면 이제 야망, 욕, 욕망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뭐 젊은이여 야망을 가져라, 뭐 크게 되라, 너의 꿈이 뭐야? 다 재요, 재. 그러니까 그런 게 왔다는 거예요, 그냥. 그래서 재를 활용해서 뭘 해요 하면 돈을 활용해서 뭐 해요가 아니라 그냥 돈을 벌려고 하는 거야, 그냥. 그, 그러니까 자기 환상에 뭔가 잡혀 있는 사람들이야. 근데 그 환상이 다 돈으로 갖다 치환되긴 하는데, 왜냐면 돈 가지고 나는 놀이터도 살 수 있고, 돈 가지고 저, 저기 최첨단 기계를 살 수도 있고, 돈 가지고 예쁜 사람 살 수도 있고, 돈 가지고 내가 힘을, 권력을 발현할 수도 있고, 다 이런 거지 뭐. 그러니까 돈을 추구하는 건데 사실은 돈은 수단일 뿐이고, 그것이 이제 목적으로 발전돼가지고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뭐지? 그, 그런 것들을 갖다 찾을 적에 더 좋죠. 재라는 것은 먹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먹을 거라는 것은 내 게 아니에요. 그냥 내가 먹을 때 내 거지. 그러니까 먹고 나면 또 재가 사라져. 그러니까 이거는 항상 바라볼 때 그걸 갖고 싶은 욕망만을 작동해요. 그러니까 재는 현실성이 사실은 없는데 우리 세상이 뭘로 돌아가냐면 다 재로 돌아가.
아, 그러니까 이게 현실이라고 하는 거야. 가짜의 세계가 지금 현실을 다 지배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재가 마치 재만 있으면 다 된다고 말하는데 이게 다 미친 거야, 내가 볼 때는. 재 필요 없어. <laughs> 그런데 그 재가 우리의 그 욕망을 건드리고 그 재 때문에 움직이고 다 이런 세계가 있기 때문에 현실 세계를 저는 그냥 아예 환상으로 봐요. 그 재의 세계라 보고. 그렇지만 재가 목적은 될 수는 없어. 왜냐하면 재에 홀리면은 진짜 인생 끝나요. 그러니까 왜냐하면 재는 아까 말했지만 현실을 못 살게 하고 미래로 가게 하거든. 계속 돈만 모으다가 그냥 죽어버려. 계속 저것만 추구하다가 죽어버려. 정말 상담할 때 월지 재성하고 얘기하지 마. 진짜 어, 너무 어려워. 왜냐면 얘네들은 물어보는 자체가 환상이야. 그거 돼요? 안 돼요? 그 만약에 된다고 그러면은 야, 된다고 그랬어? 그러면 그, 그들이 된다고 하는 순간 쟤는 더 이상 재가 아니야. 안 돼야 돼. 안 되는 건 가져야 되거든요. 그러면, 그러면 이건 돼요? 이건 돼요? 이건 돼요? 계속 물어본다? 그러니까 끊임없이 있잖아요. 지금의 만족을 포기해버려. 그러니까 지금 초콜릿을 먹는 걸 포기한다고. 그리고 나중에 초콜릿 먹는 거에 대해서 더 열망한다고요. 그러다 보니까 그들은 항상 있잖아요. 가난하게 살아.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요. 누릴 수가 없어. 그게 왜냐하면 홀렸기 때문에. 그래서 어떻게든 재에 대한 극복이 현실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해요, 저는. 왜냐하면 우리는 몸을 갖고 태어났고 현실을 갖고 태어났는데 그 환상이 우리를 다 지배해버리거든. 부자만 되면 좋대. 천억 부자면 뭐해. 맨날 저기 자전거 타고 다니는데. 정말 재를 추구하는 모든 사람들은 가난해. 한마디로 이, 이런 거예요. 그냥 당나귀가 앞에 당근을 놓고선 계속 끌, 끌려가는 거. 그 당근 먹으려고. 근데 인식 한번 해보자고요. 내가 이 당근이 먹을 수 있는 당근이지. 한 번이도. 근데 먹기를 원치 않아, 쟤들은. 이거 그냥 쫓아가는 걸 행복하게 생각해. 그러니까 마치 마약에 홀린 것 같은 것도 재고 막 이래요. 그래서 난 재 홀리면은 아, 이건 답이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 재라는 게 환상이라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현실에 와닿지 않게 돼요, 쟤들은. 그래서 돈이라는 거는 사실 써야지 돈이지. 안 쓰면 돈이 아니야, 내가 볼 때. 근데 많은 사람이 갖고 있는 돈도 되게 많아. 나 통장에 백억 있거든요. 근데 어쨌거나 재는 진짜 제일 어려운 거고 모든 걸 다 지배하는 것도 재고, 그래서 재는 돈만은 아니다. 이렇게 꼭 아셔요. 그 만약에 재를 돈을 안다면 그 백 년이 어떻게 지나간지 모르고 사는 거와 똑같아요. 내가 선택도 못하고 그냥 홀린 거랑 똑같아요. 내가 그걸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거기가 무조건 재가 좋다니까, 돈이 좋다니까.